자, 그럼 오늘 배웠던 것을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하는 겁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배웠거든. 자, 그럼 처음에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제 손을 보세요. 처음에 우리가 이제 가처분을 배웠거든. 그 가처분은 첫 번째 뜻은 금전채권을 제외한 그 사유로 채무자의 재산에 딱지 붙이는 게 뭐다? 가처분. 그냥 가장 쉽게 소송 들어갈 때 재판, 그, 그 소송 들어갈 때 뭐를 붙인다? 가처분. 됐어요? 이해했죠? 네. 그럼 여기서 키는 출제인이 물을 때 말소를 묻거든. 그러니까 가처분 등기냐, 가처분 이후에 등기냐입니다. 가처분 등기의 말소는 무슨 말소? 직권. 가처분 이후에 등기의 말소는 뭐다? 단독. 해결했다, 안 했다? 했지. 했는데 아까 전에 정리합니다. 가처분 등기 전에 등기를 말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대항할 수 있는 임차권은 대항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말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용익권과 용익권은 양립이 돼야 안 돼요? 안 돼. 그럼 지어야 돼요, 안 지어야 돼요? 지어야. 그러면 저당권은 모든 권리와 양립이 돼야 안 돼요? 돼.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가처분 등기냐, 가처분 이후에 등기냐, 그것만 딱 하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가처분 등기는 소유권이 들어오면 갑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을구 이래는 거죠. 그럼 아까 전에 전세권 설정 등기해달라고 소송을 걸었죠. 아직 전세가 됐다 안 됐다? 안 됐지. 안 되었으니까 가처분은 갑구에 한다, 을구에 한다? 갑구. 근데 전세권 말소해달라고 소송을 걸었어요. 그럼 전세가 이미 돼 있다 안 돼 있다? 돼. 그럼 갑구에 한다, 을구에 한다? 을구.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설정이냐 말소에 따라 답이 같아진다, 달라진다? 달라지는 겁니다. 오케이? 네. 일반적으로 전부 다 갑구에 하는 거예요. 갑구에. 우리가 전세권 말소해달라고 소송을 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물론 이론적으로는 되지만 거의 없는 겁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면 됩니다. 됐죠? 자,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거든. 그럼 아파트는 이제 처음에 이제 요래합시다. 구조상 이용상의 독립성을 갖췄다면 구분건물로 등기해도 되고 일반건물로 등기해도 되고 자유다 자유아니다 자유. 그럼 하여야 한다다 할 수 있다다 할 수 있다. 됐어요? 그럼 아파트 이라면은 대지권과 대지사용권만 딱 공부하면 되거든. 그럼 이제 대지권은 전유부분과 대지사용권은 분리처분할 수 뭐다 없다. 그럼 여기 있어요. 자, 그림을 보세요. 모르겠거든. 항상 용익권과 소유권, 저당권, 처분자 요래만 딱 놔놓고 가면 됩니다. 모르겠거든 항상. 그러면 건물만 소유권 이전할 수는 뭐다? 없다. 건물만 저당권 들어올 수는 뭐다? 없다. 건물만 가압류 들어올 수는 뭐다? 없다. 그럼 건물만 전세 들어올 수는 뭐다? 있다. 토지만 소유권 이전은 오덱스다. X. 토지만 저당권 뭐다? X. 토지만 가압류는 뭐다? X. 그럼 토지만 전세 들어올 수는 뭐다? 있다. 요거는 대지권의 소유권을 말하는 거지.
오케이? 네. 그럼 이제 대리권이 이렇게 할 때 꼭 요거를 그림을 그려놓고 이래하면 되는 거예요. 됐죠? 요래가 여기에는 소유자가 누구다? 가. 지상권자가 누구다? 가. 토지 소유자는 누구다? 을. 그럼 요 두 개는 분리처분할 수 뭐다? 없다. 이거는 대리권이다 아니다? 아니. 그러면 요 지상권자는 누구다? 가. 그럼 지상권만 이전할 수는 뭐다? 없다. 지상권만 저당권 설정할 수는 뭐다? 없다. 대지권이 지상권일 때 토지 등기부상의 소유권 이전은 오도 와이다. 오. 대지권이 전세권일 때 토지 등기부상의 토지만을 대상으로 하는 저당권 오도 와이다. 오. 그럼 요 사람이 나오면 먹고 오. 요 사람이 나오면 뭐다? X. 그래 딱 기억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리권 등기거든. 그럼 대리권 등기는 한 번 한다, 두 번 한다, 두 번. 건물 등기부도 하고 토지 등기부도 하는 거라. 오케이? 건물 등기부는 표제부에 합니다. 토지 등기부에는 해당구 상란. 해당구 상란을 갑구 또는 무슨 구? 을구. 그러면 건물 등기부에 하는 거는 또 오케이? 대지권 등기. 토지 등기부는 뭐다? 대지권이라는 뜻의 등기. 여기서 키는 대지권이라는 뜻 요까지밖에 안 써줍니다. 출제인이. 등기자는 생략을 딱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토지 등기보다 건물 등기보다 토지. 그러면 제 말의 답은 건물이 있고 토지가 있다면 요래 놓거든. 그럼 여기에 요거는 표제부다 표제부이다 표제. 갑구 무슨 구? 항상 출제는 여기서 요리로 딱 쓰는 거예요. 대리권이라는 뜻의 등기는 토지 등기부 표제부에 이래 딱 쓰는 게 시험 문제입니다. 항상. 그럼 오덱스다 X. 또 모를 때는 이래 하세요. 집합 건물은 표제부를 배웁니다. 갑골구를 안 배워요. 표제부를 배우는데 갑골구는 딱 한 글자밖에 안 나와요. 그게 대리권이라는 뜻의 등기만 갑골구에 하는 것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뭐를 배운다? 표제부를 배운다. 이해했죠? 네. 그러면 이제 다른 거는 말 안 해도 되거든. 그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출제인이 시험 문제 낼 때 전합니다. 집합 건물은 토지대로 건물대로 분리처분할 수는 없는데 언제부터 분리처분할 수 없느냐? 대지권 등기를 하면 분리처분이 안 됩니다. 하기 전에는 분리처분할 수 뭐다? 있다. 그러면 이제 이래야죠. 건물을 신축한 경우 건물에 대한 소유자가 토지에 대한 대지권을 나중에 이전하기로 약속한 경우 일어나죠. 건물만 소유권 넘기고 토지에 대한 대지사용권은 나중에 이전해 주기로 할 수 뭐다? 예. 그럼 이걸 시험에 낼 때 대지사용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는 지문이 나오면 오도 와이다. 오. 그때는 아직 대리권 등기 된 거다 안 된 거다? 안 된 거. 그래 딱 받아들이면 됩니다. 통과.
자, 그 다음에 이제 집합 건물에 그, 저, 이신청이 나왔거든. 그럼 이신청 이제 처음에 가봅시다. 등기관의 부당한 처분 결정에 대해서 이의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당한 처분 결정의 판단 시점은 처분 결정을 내린 당시를 기준으로 한다. 오더와이다. 오. 따라서 신사실 신증거를 갖고는 이의제기할 수는 뭐다? 없다. 요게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각하 결정에 대해서 제삼자는 이의제기할 수 뭐다? 없다. 등기 실행에 대해서 제삼자는 이의신청할 수 뭐다? 있다. 요 둘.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의신청언은 어디다 간다? 법원. 이의신청서는 어디다? 등기소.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하나 하고 이제 세 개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에 이의신청이 들어왔다고 해서 등기부의 효력은 정지된다, 살아있다, 살아. 요게 이제 집행정지 효력이 뭐다? 없다. 없으니까 얼마든지 다른 사람한테 처분할 수 뭐다? 있다. 그러니까 이의신청이 있다는 걸 부기등기 해놓고 재판할 수 뭐다? 있다. 이의신청이 있다면 소유권 이전 청구권에 가등기를 해놓고 재판할 수 뭐다? 있다. 그래다 가면 됩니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의신청의 불복에, 이의신청의 기각결정에 대해 불복할 수도 뭐다? 있다. 그럼 항고, 재항고할 수 뭐다? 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보세요. 이의신청서는 등기소에 제출하면 이의신청서를 등기소에 읽어보고도 뭐가 이유 있다면 처리를 해줘 버립니다. 그러니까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 안 이유 없어야 올라가는 겁니다. 오케이? 네, 그러면 이의신청이 이유 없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삼 일 이내 의견서를 붙여서 지방법원으로 올려보낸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됐다, 안 됐다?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 거기서 끝이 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대단원의 막은 끝났거든. 그럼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문제풀이를 해야 되는데, 오늘 문제풀이집 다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했는데 꼭 네 단계로 나누세요. 여러분들은 그래도 행복한 거예요. 야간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시간적인 여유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행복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정리해 봅시다. 한 번만 더 하고 시간이 있으니까 합시다. 요게 오전입니다. 그럼 요거는 아침이다, 아침 아니다, 아침. 그러니까 요거는 오후입니다. 요거는 밤이다, 밤 아니다, 밤. 우리 수업은 요거지, 지금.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학원에 일곱 시까지 와가, 저, 좋다 그러면 한 시간 까줄게, 한 시간 까줄게요. 여덟 시까지 와가 요날 배울 내용을 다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이거 안 풀어보면 안 돼요. 꼭 풀어봐야 돼요. 오케이? 네, 그러면 풀다 보면 있잖아요. 답 찾지 마세요. 그냥 알면 체크하고 모르면 그냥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낱말만 한번 읽어보고 오는 거예요. 읽어보고. 오케이? 네. 그럼 요게 이제 풀었다, 안 풀었다? 풀었지. 그럼 점심 식사하고 난 다음에 오후에 요게 배웠던 걸 복습해야 돼, 안 돼요? 해야. 그럼 요게 기름은 열 시간이에요. 기름은 열 시간이다. 그럼 열 시간에 세 번을 보는 것이 이게 집중력 아닙니까?
맞다, 맞다? 맞지. 그러면 이제 밤에는, 밤에는 민개공이 있거든. 민개공. 밤에는 제가 밤은 여덟 시를 기준으로 합니다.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입니다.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니까 세 시죠. 세 시간이죠. 한 시간씩만 공부합니다. 이거 공부할 때 새로운 지식을 안다 이러면 안 됩니다. 기존에 알고 있던 거 안 까먹기만 까면 까먹으면 되는 거예요. 기존에 알고 있던 거 안 까먹기만 안 까먹. 그냥 한 시간씩 그냥 읽어만 보는 게 낱말만 익숙시키는 게라 낱말만. 오케이, 네. 그럼 열한 시에는 주무세요. 아니, 열한 시에는 주무셔야 돼요. 열한 시에 주무셔야 돼요. 여기 열한 시에 주무셔야 요 날에 있잖아요. 요 날에, 요 날에. 그러니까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날 수도 있고, 요, 요게 좀 싱싱하다, 싱싱하지 않다? 오전에 있잖아요. 밤에 한 시, 두 시까지 공부해버리면 지쳐가지고 이게 멍하게 앉아있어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멍하게 앉아있습니다. 오케이? 네. 열한 시에 꼭 주무세요. 아니, 그 이후에 공부해봤자 머릿속에 안 들어와요. 안 들어옵니다. 요렇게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됐죠? 제일 중요한 거는 아침에 일찍 와서 풀어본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럼 이제 좋다. 유월 달까지는 민법 개론했잖아요. 지금 다 육십 점 받아놨다, 안 받아놨다? 공시법 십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 민법 공부하듯이 공부했다면 전부 다 백 점인데 저한테 공시법 어렵다고 말하면 돼요, 안 돼요? 그럼 제가 이 말합니다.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민법 공부하듯이 공시법 공부했냐? 제가 이제 말할 수 있는 답은 이거지. 민법 공부하듯이 공시법 공부했다면 다 백 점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공시법 공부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겁니다. 그 공시법 지금 우리가 스무 개는 다 맞출 수 있거든. 누구나 스무 개는 맞출 수 있어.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요겁니다. 와서 풀어봐야 돼요. 아, 제가 월요일에 와서 제일 먼저 책 검사를 하겠습니다. 근데 아니 아니 제가 이게 이게 꼭 이야기했어요. 풀다가 모르면 그냥 지나세요. 그러다 모른다고 책 기본서 찾아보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럼 시간이 없어서 안 돼요. 모르는 거는 넘기는 겁니다. 그냥 넘기고 수업 시간에 공부하면 되는 거지 뭐. 그냥 들으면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책 다가 이래하다가는 여러분들 하루 여기서 열 시까지니까 두 시간이죠. 오케이? 다 풀려면은 열 문제밖에 못 풉니다. 뭐 전부 다 넘겨야 됩니다. 꼭 넘기세요. 됐어. 그렇게 꼭 하셔야 됩니다. 특별하게 뭐 질문할 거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시간이 잠깐 있으니까 제가 우리 등기법에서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 이제 이러, 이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부동산 등기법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이랍니다. 부동산 등기법 제이십구 조에 이십구 조에 정합니다. 각하 사유가 있거든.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있다, 없다? 있지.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번이에요. 이 번. 그 일 번은 관할 위반이니까 공부할 게 없어요. 그냥 내가 강동구에서 집을 샀다면 강동 등기소 가서 등기해야지. 강남 등기소 가서 등기하면 안 되잖아. 그건 시험에 나오지 않거든. 그럼 이 번입니다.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열여덟, 지난주에 내 열일곱 개를 했는데 하나를 추가시키기가 열여덟 개를 해보겠어요. 일 번에 등기할 수 없는 물건이거나 권리 돼야 안 돼요? 안 돼. 그럼 여기서 물건이거나 보세요. 여러분들 비닐하우스나 가설건축물이나 컨테이너나 모델하우스나 선박 이런 걸 말하거든. 권리는 점유권이다, 유치권이다, 동산질권이다, 분묘기지권이다, 특수지역권이다, 토리다 이거다 알고 있다, 모르고 있다? 알고 있죠. 두 번째는 글자를 응용이 안 됩니다. 법령의 근거가 없는 특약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됐죠? 이제 세 개입니다. 지분입니다. 지분. 지분의 소유권 뭐로 넘기는 오덱스다? X. 상속 지분만의 상속은 뭐다? X. 여기서 조심할 때 공유 지분의 상속은 됩니다. 상속 지분의 상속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네. 지분의 용익권은 오덱스다? X. 딱 됐죠? 그럼 여기 또 세 개가 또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는 거니까. 저당권, 피담보 채권 분리처분할 수 없다. 요역지 지역권 분리처분할 수 없다. 전유부분과 대리사용권 분리처분할 수 뭐다? 없다. 됐잖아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입니다. 두 개. 동시에 신청하여야 할 등기를 동시에 신청하지 않으면 뭐 시킨다? 각하. 요걸 해가지고 책에 하나를 더 늘어놨어. 소유권 이전 등기와 환매 특약 등기를 동시에 신청하지 않으면 만다. 각하. 다시 합니다. 소유권 이전과 신탁은 동시에 신청한다. 오더와이다. 오. 소유권 이전과 환매는 동시에 신청한다. 오덱스다. 오. 자, 두 번째. 소유권 이전과 신탁은 동시다. 오더와이다. 오. 반드시 동시에 된다. 이런 말은 없어. 그 말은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와 신탁 등기를 할 때 신탁 등기는 수탁자가 단독 신청한다. 오더와이다. 오. 수탁자가 단독 신청하지 않으면 대위 신청해 줄 수 뭐다? A. 그 반드시라는 문구는 없어요. 그러나 소유권 이전과 환매는 반드시 같이 들어가요. 따로 들어오면 등기해준다는 다 아니. 저 우리 몇 개, 열 개 했습니까? 뭐 또, 또 했다고 치고, 했다고 치고. 이제 쉬운 거 몇 개 봅시다. 지분의, 저, 아, 다시 합니다. 아, 지분은 다 했으니까 농지의 전세는 오덱스다 X. 이중입니다. 이중에 이중의 용익권은 오덱스다 X. 이중의 보존등기는 뭐다? X. 등기사무 정지기간 중에 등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하천의 용익권은 오덱스다 X. 자, 그 다음에 공유물 분할금지 오 년을 넘을 수 있다, 없다? 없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겁니다. 관공서의 촉탁으로 하여야 할 등기를 촉탁으로 해야지 신청을 하면 된다는다? 아니. 요거는 시험에 낼 때 촉탁으로 하여야 할 등기를 촉탁으로 해 신청 이렇게 시험 문제를 내는 게 아니고 가압류 등기를 정답입니다. 신청으로 한 경우 오덱스다 X. 이걸 이제 나아가면 있자입니다. 채무자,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에 가압류 등기를 신청한 경우에는 직권말소의 대상이다. 오덱스다. 그럼 가압류는 신청으로 돼야 안 돼요? 안 돼. 안 되니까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 설사 등기가 되더라도 등기가 아닌 무슨 말소? 직권말소. 그럼 직권말소의 대상이다 이러면 오다 와이다. 오. 그 난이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가압류를 신청을 하면 돼야 안 돼요? 안, 안 되는데 이미 등기가 돼버렸지. 그래도 무슨 말소다? 지금 무효다 무효이다? 무효. 이제 마지막입니다. 부동산 일부의 소유권 이전은 오덱스다 X, 저당권 뭐다? X, 가압류 뭐다? X. 그래가 딱 외우세요. 오케이. 네. 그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 원리를 계속 갖고 들어가면 공부하기가 아까 수월해요. 소유 다시 합시다. 그냥 용익권하고 여기에 저당권하고 소유권하고 처분 요래 딱 해두면은 공부하기가 아주 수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부동산 일부에는 O도 Y도 O. 이 O니까 이게 뭐다? X. 일부에 되면 합필할 수 뭐다? 있다. 이거는 뭐다? 없다. 물론 소유권 소유권은 된다고 그랬죠. 그럼 요거는 지분에는 O X다 X. 이중도 뭐다? X. 하천도 뭐다? X. 그럼 전부 다 뭐다? O. 집합 건물도 요거를 먼저 공부하면 됩니다. 건물만 소유권이라 할 수는 뭐다? 없다. 그럼 여기는 뭐다? O. 그럼 여기 이제 가등기가 놓으면 용익권이 있고 무슨 권? 저당. 요래하고 요래하고만 항상 보면 되는 거라. 요래 요래는 양립할 수 뭐다? 없다. 양립할 수 뭐다? 있다. 그 말소하는 거지. 네, 그 저당권은 모든 걸과 양립이 된다. 말소한다는다. 안 한다. 그러니까 요 그림을 항상 가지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 몇 개 공부할 게 없는데. 됐죠? 네. 뭐 특별히 질문할 거 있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주에부터는 있잖아요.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 책에는 문제만 풀어오세요. 문제만. 이론은 걸어 제가 수업 시간에 책으로 이론하는 게 아니고 그냥 문제에서 이론을 갖다 공부를 할 것이거든. 오케이. 네, 됐습니다. 질문 있습니까? 마쳐 들어갑니다. 고생했습니다.